안녕하십니까. 트라이엄프 분당 협력점 지모토입니다. 오늘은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 적용되는 순정 액세서리 옵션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저희가 소개해 드릴 게 하이 머드가드, 상품마다 불리우는 이름이 좀 다른데 하이 머드가드라고 해서 오프로드 주행을 하시게 되면 흙도 많이 튀고 타이어도 지금 현재 타이어보다 뭐 오프로드 성향이 강한 조금 더 예, 패턴이 다른 타이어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순정 휀더와 타이어에 간섭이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오프로드 주행을 하다 보면 돌이나 이물질이 많이 튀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오프로드 바이크들 보시면 이렇게 휀다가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휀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역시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에도 많이 필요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 옵션을 소개해 드리면서 저희가 보니까 장착도 괜찮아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짧게 영상을 좀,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 온라인몰에서 주문을 하시거나 저희한테 이제 주문을 하시게 되면 하이 머드가드 kit이라는 품명으로 예, 이렇게 두 개의 품이 준비가 됩니다. 뭐 물론 이제 볼트류들도 같이 들어 있어요. 은색 컬러가 나오는 제품이 실제로 적용되는 앞에 들어가는 휀다고요. 요거는 기존의 순정 휀다의 위치를 아래쪽으로, 휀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조금 더 이 위치에서 이렇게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서브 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 휀다를 장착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공구는 항상 이렇게 라쳇 세트와 오 밀리미터 육각과 사 밀리미터 육각 렌치만 있으시면 누구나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mudguard는 이렇게 장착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요 기존의 프론트 휀다, 순정 휀다는 탈거를 하고 바로 리어 쪽으로 더 깊게 들어가는 이 휀더를 사용할 겁니다. 물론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박스 개봉을 해서 제품을 보니까 볼트류들은 아주 충분하게 여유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작업하시고 볼트가 남는다고 해서 이게 어디, 어디 들어가는 거지라고 막 이렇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는 작업하기 편하시려면 프론트 휀다에 볼트 앞에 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 두 개와 반대편 두 개, 그 다음에 뒤 휀다 쪽에 볼트 하나씩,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볼트를 풀르시면 프론트 휀다가 떨어지게 됩니다. 요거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섯 개의 볼트를 푸시면 기존의 순정 휀더가 이렇게 쏙 빠지게 됩니다. 자, 얘는 잘 보관해 두시고요. 여기 이제 볼트를 채울 수 있는 브라켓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역시 이 옵션 파츠 주문하신 봉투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대로 기존 순정 휀다 이렇게 보시고 브라켓들을 고정 너트들을 잘 채워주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간단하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반대로 뒷부분이 길게요. 앞에가 짧게. 자, 이렇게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볼트 채우시면 끝납니다. 기존의 볼트를 사용하셔도 되고 동봉된 볼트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빠른 작업을 위해서 기존 볼트를 활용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볼트들을 다 채우셨으면 라쳇 세트를 이용해서 한 번씩 고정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순정 휀다를 걷어내고 하이 mudguard kit에 포함되어 있는 검은색 휀다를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끝납니다. 이제는 위에 부분을 하셔야겠죠? 오른쪽은 볼트짜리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브레이크 호스와 스피드 센서, 에이비에스 센서인가요? 그 센서들이 고정되어 있는 브라켓이 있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같이 풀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휀더가 이 브라켓을 같이 머금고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필요하신 볼트는 약간 턱이 있는 이런 볼트를 쓰시면 됩니다. 볼트가 굉장히 많이 남으실 거예요. 저도 이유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볼트를 많이 넣어줬는지는 모르겠어요. 필요한 볼트는 몇 개 없어 가지고 작업하시고 나면 볼트들이 좀 많이 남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기존 자리에 그대로 볼트만 껴주시면 플라스틱 와셔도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 와셔 두 개를 또 같이 위쪽에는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사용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있으니까 최대한 활용해서, 딱히 박스에 설명서가 들어있진 않아요. 작업이 너무 쉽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누구라도 쉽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 거라서, 물론 공구가 없으시거나 작업 환경이 좀 부족하다 하시기가 어렵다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정비 예약하신 다음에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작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방향을 모두 균일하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휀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네. 플라스틱 계열의 프론트 휀다라서 모양도 괜찮고요. 길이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주 간단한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 하이 mudguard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필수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하이 mudguard 작업을 영상으로 찍어 봤고요. 뭐 지금 순정 옵션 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또 해외에서 수입하는 파츠들이 있어요. 저희 기존 거래처에서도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용으로 프론트 휀다가 또 출시가 돼서 저희가 조만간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정보다 조금 더 길어요. 조금 더 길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이 mudguard 휀다는 스피드 사백에는 호환이 안 됩니다. 스피드 사백에 걸 수 있는 볼트짜리가 없어요. 요거는 스크램블러 사백에만 부착이 되시는 네, 옵션 파츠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다가 어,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저희 네이버 스토어 주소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날씨가 사실 요즘 뭐 아침에는 춥고 낮에는 또 따뜻하게 느껴질 정도로 기온차가 좀 심한데 고객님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라면서 트라이엄프 분당 협력점에서 소개해드리는 하이 mudguard kit 선보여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예, 스크램블러나 스피드 사백에 들어가는 옵션에 대해서 저희가 또 준비가 되는 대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